Warm-up 첫 번째, 우리 보수, 불안정한 보수 위에서 한번 올라갔다 내려왔다 동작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되게 중요한데 같이 동작 한번 해볼게요. 그대로 오른발부터 꼭대기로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올 거예요. 같이 해볼게요. 시작! 오른발, 왼발 내려오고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자, 요렇게 간단하게도 할 수 있는데 우리가 가동성을 높이면서도 같이 연결할 수가 있어요. 한번 뛰어보실 건데요. 처음에는 걸으시다가 그대로 가볍게 뛰시고, 자, 이번에는 무릎을 더 몸통 쪽으로 가져오면서 가동 범위를 더 크게 연결 한번 해볼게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는 걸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엔 달려볼까요? 가볍게. 무릎은 이따 높이 올려보고, 그렇죠. 넷, 다섯, 여덟 개까지 할게요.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이번엔 무릎 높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자, 요렇게 해서 우리가 정자세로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중심을 잡으면서 운동을 실행해 주는 게 좋으세요. 우리 보수를 이제 오른쪽, 왼쪽, 그리고 보수 위로 올라가면서 런지 동작을 한번 해볼 건데요. 그대로 처음에는 보수 뒤쪽으로 서서 오른쪽 대각선에서 바닥에서 한번 이용해 보실 거예요. 그대로 오른쪽을 가져가면서 이때 무릎이 대각선으로 가도 안쪽으로 돌아가지 않게끔 중앙을 유지하시고 그대로 제자리 들어갔다가 왼쪽도 마찬가지 대각선으로 갔다가 제자리. 이번에는 오른발을 한 발로 올리기 때문에 불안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많이 코어를 잡아주시면서 연결을 해주셔야 돼요. 오른발 앞으로 올라가면서 구십 도 고정, 그대로 제자리로 들어왔다가 왼발도 똑같이 갔다가 제자리로 들어오실 거예요. 자, 선생님들이랑 같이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그대로 오른쪽 대각선으로 한번 연결해 봅니다. 오른쪽 대각선 런지, 그대로 들어왔다. 왼쪽 런지, 앞에 보수 위로 런지, 들어왔다. 왼쪽 런지. 다시 한번 더 오른쪽 런지, 왼쪽 런지, 앞에 런지, 왼쪽 런지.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볼 건데, 자, 이번에는 우리가, 어, 회원들이나 선생님들한테 이제 좀 더 챌린지를 주기 위해서는 몸통에서 방향성을 이용하시면서 연결할 수가 있으세요. 자, 한번 연결해 볼게요. 제가 먼저 해볼 건데 오른쪽으로 대각선, 왼쪽 런지.
이번엔 보수 위로 올라가면서 로테이션, 왼쪽도 로테이션까지 연결 한번 해보실 거예요. 자, 선생님들 같이 가볼게요. 오른쪽부터 시작. 런지, 들어오고, 런지, 앞에 보수하면서 로테이션, 왼쪽까지 로테이션. 한 번씩만 더. 오른쪽 런지, 왼쪽 런지, 앞에 로테이션, 왼쪽까지 로테이션. 이렇게 연결하실 수가 있으세요.